경기지자체 떠리원. 어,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매, 매 삼 부에 그렇습니다. 아, 오늘은 고양 소식을 좀 살펴볼까 하는데 택지지구가 여러 군데 흩어져 있죠. 고양시. 자족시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서울 지역으로 출퇴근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광역교통망 구축이라고 하는 게 이게 당장의 큰 숙제입니다. 그중에서 식사지구 주민분들. 작년 겨울부터 이 광역교통망을 개선해달라라고 촛불 시위를 전개하고 있는데 어떤 내용인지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재해온 이창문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어, 경기 북부 최대 도시예요. 인구 백오만 명의 고양시. 근데 그 고양시 한가운데에 광역교통 소외지역입니다. 식사동. 맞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좀 살펴보고 있는데 지난 연말부터 추운 날씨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이 광역교통 개선을 요구하면서 촛불 시위를 하고 계시는데 에, 뭐 어떤 내용입니까 지금 식사동? 일단 뭐 어떤 곳인지부터 좀 살펴볼까요?
네네, 그 식사동은 그 밥식, 그 절사를 따 식사동인데요.
예.
그 절에서 밥을 날랐, 날랐다고 해서 식사동이라는 유래가 있습니다.
음.
예, 이런 식사동은 그 고양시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어서 일산동구에 위치하면서도 덕양구와도 인접한 지역입니다.
예. 예.
도시개발 사업으로 식사지구가 조성되면서 현재 약 팔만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예.
추가 입주를 한 십만 명을 내다보고 있는데요.
예.
그러나 그 식사동은 광역교통으로부터 소외된 섬이 지금 현재 돼버렸습니다.
음.
이천칠 년 십이월 분양 당시 시행사 측은 광역교통이 수립이 돼 서북부 중심도시로 성장할 것이라고 홍보를 했지만 현재 엠버스 한 대 정도 있는 광역교통 소외지역이 됐습니다. 어, 이렇다 보니 그 식사동 주민들은 인근 풍동 주민과 지하철 추진연합회를 구성해 대곡역에서 동, 대곡역에서 풍동, 동국대 일산병원, 식사동으로 이어지는 전철을 요구하며 지난해 십이월부터 촛불 시위와 고양시청 앞 일 인 시위 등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인구 십만 명을 내다보고 있으면 이게 작은 지역이 절대 아닙니다. 어느 저 지방 내려가면은 시예요, 시.
그렇죠.
오만 넘어가면 시거든요.
그렇죠.
예. 이게 근데 뭐 앞서 좀 말씀하셨는데 당시 시행사는 홍보를 하기를 당연히 광역교통 계획이 수립될 것이다. 그래서 서북부 중심 도시로 성장할 거다 이렇게 홍보까지 했다라고 하는데 왜 이렇게 됐습니까?
그 당시 시행사 측이 고양시가 발간하는 생활정보지 고향소식에 수차례 경전철 광고를 냈습니다.
예.
식사동에서 풍동을 거쳐 한류월드, 킨텍스, 대화역으로 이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당시 평당 천오백에서 천육백 고분양가 논란에도 불구하고 고양시에 별 제재 없이 분양이 됐다고 합니다.
예.
하지만 위시티 분양 시작 후 일 년 뒤인 이천팔 년 십이월 예산 부족과 인근 주민 대책의 반대로 경전철 추진 계획은 무산됐습니다. 강홍모 식사 풍동 지하철 추진연합 회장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교통수단이라든가 도로 이런 것이 전혀 없었는데 당시에 이거를 개발을 하면서 이제 그 이 식사동에서 어 백마 마두를 거쳐서 장항을 거쳐서 킨텍스에 이르는 경전철, 그 다음에 식사동에서 저 곡산역을 거쳐가지고 제이 자유로에 이르는 직선 도로, 세 번째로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세 가지를 내놓고 분양을 했어요. 그랬는데 어, 그 과정 속에서 이천팔 년도 팔월인가 시월에 경전철을 하려고 주민공청회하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주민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그게 무산이 됐어요.
그러니까 식사동 주민분들이 아니라 다른 지역의 주민분들이 반대를 한 건가요?
그렇죠. 인근 주민들이죠. 그러니까.
예.
예.
그 이유가 뭐였죠?
그 계획됐던 그 경전철은 그 세워진 구조물 위로 지나가기 때문에 인근 아파트 주민들이 경관 시야를 가리고 이 때문에 아파트 값을 떨어뜨린다고 반대를 했던 모양입니다.
음. 예.
예, 이후 현재까지 뭐 이렇다 할 광역교통 계획은 제대로 수립되지 않아 광역교통 소외 지역이 되다 보니까 삼분의 일이 토막난 평당 한 천만 원 수준이라고 합니다.
음.
하지만 주민들은 교통 빼고는 살기 좋다고 좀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예, 그런 사정이 있었네요. 그러니까 고양시가 이 식사지구 도시개발 사업을 승인할 때 시행사 측이 제안했던 개발 계획안을 검토를 했을 테고 거기에는 광역교통계획이 포함됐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주민들도 이런 경우에 광역교통 개선 분담금이라고 하는 걸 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당시 그 조합은 광역교통 개선 분담금으로 한 오백억을 냈습니다.
예.
시비 포함 총 구백삼십칠억 원의 사업비를 조성해 식사지구에서 식사교차로로 이어지는 식사로와 함께 고일로에서 도촌천 지류를 끼고 곡산역으로 이어지는 도로가 신설될 계획, 신설될 계획, 계획이었습니다.
예.
그러나 그 고일로에서 고, 곡산역으로 이어지는 도로는 예산을 이유로 공사가 중단돼 도로로서의 기능을 못하고 있습니다.
음.
이로 인해 곡산역에서 제이자유로 신평아이씨 연장 계획 또한 답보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경전철도 안 됐고 도로공사는 중단됐고 근데 광역교통 개선 분담금으로 오백억을 냈고 그러니까 피해는 그러면 이제 고스란히 이 분양가, 고분양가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분양받았던 입주민들이 받고 있는 건데 현재 지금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그 서울 식사동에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입주민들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 식사동에서 대곡역이나 원당역으로 가기 위해 마을버스를 타야 하는데 마을버스 특성상 그 돌고 돌고 예, 거치고 거치고 나오다 보니까 삼 점 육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는 거리를 사십여 분이나 걸려서 가야 합니다.
예. 예. 음. 예. 예.
그 서울로 나가기 위한 지하철을 타기 위해 사십여 분이나 소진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십 분이면 서울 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어, 그렇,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자동차를 타고 다닐 수밖에 없다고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박가영 주민의 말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식사동 분들이 잘 사시니까 자차 비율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이게 원인과 결과가 뒤바뀐 것 같아요. 원인이 대중교통으로 워낙 출퇴근이 불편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자동차를 대안으로 활용하는 거에 가깝거든요. 저희 남편이랑 저나. 그러니까 사실 저녁이 있는 삶이 없죠. 식사동 주민들은. 웃픈 말로 저희가 식사동이잖아요. <laughs> 식사동인데 식사동에서 식사를 못해요. 늦게 도착하니까.
식사동에 식사 없다. 예. 자동차를 대안으로 활용한다는 말이 이게 참 아이러니합니다. 대중교통으로 다니기가 불편하니까 어쩔 수 없이 자동차를 타고 다니는데 뭐 이제 그마저도 뭐 병목 현상 또 그리고 출퇴근 시간 몰리고 그러면 늦어질 수밖에 없고 정체가 되니까 그래서 저녁 끼니도 굶는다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그 마을버스는 뭐 그건 그렇다 치더라도 광역버스 얘기가 나오던데요. 그 광역버스도 지금 이런 상황인가요? 어떻습니까?
예, 그 광역교통버스인 칠일일구 M버스가 있습니다. 이, 이 버스 역시 마을버스 못지않게 일산을 한 바퀴 돌고 나가는 상황이어서 불편하다는 입장입니다.
예. 예.
그 소영택 주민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보통은 이제 서울 쪽으로들 그 많이들 그 움직여야 되는데요. 저희가 아무래도 일산에서 지하철이 아예 노선 자체가 아예 없는 지역에 있다 보니까 서울로 그 접근성이 너무 안 좋아요. 가령 이제 M버스 이런 것들이 운영되고 있긴 하지만 한 번에 가지 않고 또 그것도 한 번에 가주면 다행인데 계속 돌아서 가기 때문에 버스 노선도 마땅치 않은 상황이고요. 남들은 삼, 사십 분이면은 출근이 완료가 되는, 되는 시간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출근이 아니라 인접해 있는 역까지 가는 시간에 불과하니까 사실 그 부분 때문에 너무너무 불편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광역교통버스도 서울로 출퇴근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자동차 역시 그렇다 치고 이제 이런 경우에는 그냥 아우 저 서울 근처에 직장 근처에 나 그냥 방 하나 잡을란다 뭐 이런 얘기 집에서 나오게 되잖아요.
네네.
뭐 그렇습니까? 어떻습니까?
그 보통 이제 식사동에서 서울 광, 광화문 가는데 한 한 시간 이십 분, 또 오는데 한 한 시간 이십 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두 시간 사십 분, 더 막히면 한 세 시간 정도 되겠죠.
예. 예. 네.
그래서 그 나가서 사는 경우도 마-, 있다고 합니다. 그 광, 강홍모 회장의 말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애들 둘이 있거든요. 직장이 광화문입니다. 큰애가. 작은 애는 여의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애가 도저히 이 한 번밖에 없는 내 인생 청춘인데 내 청춘을 버스 안에서만 지낼 수가 없어서 내가 나가서 살겠다고. 그래서 지금 나가 살아요. 작은 애가 딸인데 딸내미도 따라서 나가 살아요. 저와 같은 이산 가족들이 많아요. 대중교통이 나빠가지고.
네. 이산 가족이 됐다는 말씀을 지금 하시는 건데 그러면 이곳 저 식사동 주민들이 바라는 광역 대책은 뭐가 있습니까?
예, 그 현재 고양시 서남부 중심으로 개발되는 철도망을 고양 전체의 균형 발전에 의해 북부 지역으로 연, 연결하는 연계도로와 철도 확충이 시급한 과제입니다. 그래서 그 식사동 주민들은 현재 그 삼 호선과 경의중앙선, 앞으로 들어설 대곡소사선, 교외선, 지티엑스에이의 환승 구간으로서 또 국제철도 허브로서의 역할을 담당할 대곡역을 접근성을 높이는 것이 균형 발전의 첫걸음이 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곡역 쪽으로라도 가까이 갈 수 있게끔 좀 해달라, 빨리 갈 수 있게끔 해달라, 뭐 이런 건가요?
그렇, 그렇죠.
예.
예, 박가영 주민의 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티엑스에이에 거는 기대들이 되게 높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김현미 장관이 여유로운 아침과 저녁이 있는 삶을 돌려드리겠다고 했는데 이대로라면은 티엑스에이 역세권에 있는 고양 시민만이 저녁에 있는 삶을 즐기게 되는 거고, 저희같이 또 대곡까지 가려면 버스로 사십 분이 소요되는 식사동 주민들한테는 전혀 해당되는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베스트 시나리오로 요구하는 건 지하철이죠. 티엑스에이 대곡역에서 식사동까지 지하철을 만들어라. 이게 저희의 주장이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뭐 현실적인 제약 요건들이 있을 테니 그걸 좀 더 다듬는 건 정치인들과 시청의 몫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그 근처에 저 동국대 일산병원하고 바이오메디 캠퍼스가 있지 않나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쪽 사정은 어떻습니까?
네, 그 식사지구 인근에 그 동국대 일산병원과 이제 바이오메딕 캠퍼스가 있습니다. 그 젊은 의료진과 학생들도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는 편인데요.
예.
사정이 그 식사동 주민들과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예전에 신분당선이 계획됐다는 말에 기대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요원한 상태고요.
네.
대곡역과 연계되는 전철을 좀 바라고 있습니다. 김명희 동국대 일산병원 홍보팀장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예전 신분당선 할 때처럼 이제 로비에서 직원들 각자 이제 서명 운동도 받고 이렇게 할 예정이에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비엠씨 같은 경우도 있고 그 약대 한의대도 있으면서 이제 전반적으로 애들이 동선이 원당이나 이쪽으로 해서 좀 멀고 셔틀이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멀고 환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조금 접근성이 떨어지니까 되면 우리 병원 입장에서는 훨씬 좋죠. 동국대학교 자체에서도 과나 이런 걸 조금 더 증설할 걸로 지금 계획을 잡고 있거든요. 접근성이 지금은 원당 지하철도 너무 멀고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그 개선이 되면 훨 홍보나 해야 할 때 메리트가 되죠.
식사지구에 계신 분들은 확실하게 이제 원하는 게 분명한 것 같은데 그 지역 정치인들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뭐 목소리 나온 게 있어요?
네, 그 식사동이 지역구인 그 김보경 의원이 지난 일월 고양시의 임시회 본회의장에서 오 분 발언을 통해 광역교통 개선 대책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예.
들어보겠습니다.
지역 주민 민원 내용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나만 좀 힘들, 힘들겠거니 생각을 하고 참고 살았는데 이제는 두 자녀 또한 서울로 출퇴근을 하고 있어서 자식에게까지 출퇴근의 고통을 대물림하고 있다고 하며 교통 불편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식사동에 산다는 이유로 이러한 교통 불편 민원이 다시는 대물림되지 않도록 시장님의 지속적인 관심과 해결 방안 마련을 부탁드리며.
가난의 대물림이라는 얘기는 좀 들어봤었는데요. 출퇴근 고통의 대물림이라는 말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제 출퇴근이 이 온 가족을 힘들게 해서 나온 말인 것 같은데, 그럼 지금 고양시의 대책은 세워져 있습니까? 어, 지금 뭐 식사동하고 인근 풍동, 또 동국대 학생, 뭐 병원 환자, 이 유동 인구가 꽤 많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예, 그 고양시는 현재 그 고양시 전체적인 철도 효율화 운영 계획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식사동을 위한 계획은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김진호 고양시 철도교통과 철도계획팀장의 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별도로 추진하는 것은 없습니다. 고양시 전체에 대한 철도 계획 용역을 갖다가 검토를 하고는 있습니다만 하나의 사안에 대해서는 검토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직 계약은 안 됐습니다만 이제 곧 시작을 할 겁니다. 상반기에 시작을 할 계획입니다. 그 용역이 고양시 철도망 구축이랑 연계, 어떤 도로라든지 이런 것에 연계 효율화 방안에 대한 그 용역을 갖다가 추진하면서 생각을 전체를 해봐야 되는 거니까요.
일단은 그러니까 뉘앙스가 전체를 봐야 하기 때문에 어, 고양시 전체를 봐야 되니까 이 철도망이라고 하는 게 식사동만 보고 뭐 설계를 하거나 그럴 수는 없을 것 같다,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 현실적인 뭐 다른 대안 같은 건 없습니까?
예, 그 현재 당장 그 식사동으로 연계하는 그 전철은 중장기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중전철인 지하철의 경우 국가철도망 계획에 포함되기 때문이죠. 물론 이제 경전철이나 트램을 검토할 여지도 있습니다.
예.
주민들은 이제 지하철이 힘들면 경전철이나 트램도 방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단기적으로 광역교통버스 내지 지하철과 연계되는 시내버스 확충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고양시도 이 사안에 대해 적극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완범 고양시 대중교통과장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작년에 식사지구에서 여의도 가는 버스를 신청을 했었는데 킨텍스 가는 것만 국토부에서 승인을 내줬어요. 그 올해 또 다시 신청해볼까 하고 있습니다. 삼, 사월 중에 신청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식사지구를 관통하는 동서 시내버스 라인을 하나 이번 올해 지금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풍산역하고 원당역을 연-, 바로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상당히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일단 뭐 식사지구에 계신 주민분들은 지하철을 최우선으로 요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 하더라도 다른 대안도 뭐 경전철, 트램 혹은 뭐 광역교통버스, 지하철역과 연계되는 시내버스 확충까지도 뭐 좋다 이렇게 지금 받아들일 용의가 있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경전철이나 트램.
예, 예.
네네네.
경전철이나 트램 같은 거.
예.
경전철 자체는 아예 얘기는 안 나오는 건가요? 그러면?
아, 지금 나오고, 나, 아, 주민들은 이제 경전철 아니면 이제 트램 같은 것도 받아들일 수 용의는 있다라는 거죠.
예, 예. 음. 예, 예.
왜냐하면 이제 지하철이 당장 예, 좀 도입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아무래도.
겨-, 그래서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던 단기적으로는 이제 뭐 그런 역과 연계할 수 있는 시내버스가 일단 단기적으로 들어오면 좋고, 일단은 이제 뭐야, 중장기적으로 어, 향후에 뭐 지하철은 뭐 들어오면 좋겠지만 그 중간에 경전철이나 트램 같은 경우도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런 거죠.
어. 음. 예. 네. 트램. 음. 예, 예. 앞서도 들으셨습니다만, 예, 고양시 식사동 주민분들이 식사를 못하고 <laughs> 가족끼리 예, 그렇다라고 합니다. 식사동에 식사 없다고 그럽니다. 집에서 좀 식사할 수 있는 그런 식사동이 될 수 있도록 광역교통 개선책 마련에 정부, 경기도, 고양시 같이 좀 고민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어, 에, 경기지자체 써리원 예, 고향 소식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창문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